통일사상요강 제3장 본성론 5. 통일사상에서 본 실존주의 인간관 3. 야스퍼스 1. 야스퍼스의 인간관. 야스퍼스 1883년부터 1969년. 야스퍼스에 있어서의 실존이란 개체로서의 자기 자신의 참 모습을 깨달은 자아를 말한다. 그는 실존이란 결코 객관이 될 수 없는 것이고 내가 그것에 근거하여 생각하고 또 행동하는 근원이며 실존이란 자기 자신에 관련되고 그렇게 함으로써 초월자에 관계하는 것 이다라고 말하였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키에르케고르와 같은 사고방식이다. 그는 초월자 또는 포괄자를 아직 만나지 아니한 실존, 즉 본래적 존재를 찾아 나아가는 과정에 있는 실존을 가능적 실존이라고 하였다. 일반적으로 인간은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살고 있는 가능적 실존이며 그러한 상황에 대처해 가면서 능동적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 그러나 야스퍼스는 죽음, 고뇌, 투쟁, 죄 등 우리들이 넘을 수도 없고 변경할 수도 없는 상황이 존재한다라고 지적하고 이것을 한계 상황이라고 하였다. 인간은 영원히 사는 것을 원하지만 누구나 죽음을 면할 수는 없다. 죽음은 자기의 존재의 부정이다. 또 인간에게는 육체적인 고통, 질병, 노쇠, 기아 등의 고뇌가 있다. 또 인간이 살아있는 한 투쟁은 피할 수 없으며 자기라는 존재가 타자를 배척하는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이와 같은 한계 상황 속에서 인간은 자신의 유한성을 자각함으로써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을 수 없다. 그때 이 좌절을 어떻게 경험하느냐에 따라서 인간이 어떤 존재가 되느냐가 결정된다. 한계 상황을 도피하지 않고 좌절을 직시하며 묵묵히 그리고 성실히 그것을 수용할 때 세계 존재를 넘어서 본래적으로 존재하는 그 무엇이 느껴지게 된다는 것이다. 즉 그때까지 무의미한 것으로 생각되던 자연의 배후에, 역사의 배후에, 철학의 배후에, 예술의 배후에 초월자 즉 신이 있어서 우리들을 포옹하고 무엇인가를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음을 홀연히 알게 된다는 것이다. 그때 초월자는 직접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암호로서 나타난다. 초월자는 자연이나 역사, 철학이나 예술 등을 통하여 암호로 나타나서 인간에게 말을 건네오는 것이다. 그리고 한계 상황 속에서 좌절을 체험한 자가 그 암호를 풀 수가 있다. 이것을 암호 해독이라고 한다. 이와 같이 하여 인간은 암호를 해독함으로써 다만 혼자서 초월자를 향하여 서게 되는 것이다. 이것이 인간이 참된 자기의 실존을 자각하는 것이다.
이리하여 하나님을 만난 다음부터 인간은 타인과의 사귐, 교제를 통하여 사랑을 실천한다. 서로 대등한 입장에 서서 각자의 자립성을 인정하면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 본래 인간의 삶이며 타인과의 교제를 통하여 실존이 완성되는 것이다. 야스퍼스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일체의 목적의 의미에 최종적인 근거를 주는 철학의 목적, 즉 존재를 내적으로 각지하고 사랑을 계명하며 평안을 완성한다는 목적은 사귐에 있어서만 비로소 달성되는 것이다. 실존의 사귐은 긴장의 관계이며 사랑의 싸움이다. 2. 통일사상에서 본 야스퍼스의 인간관. 야스퍼스는 인간은 보통 초월자를 발견하지 못한 가능적 실존이지만 한계 상황을 통과함으로써 초월자에 관계되는 실존, 즉 본래의 자기가 된다고 한다. 그러나 왜 인간은 보통 가능적 실존으로서 초월자로부터 떨어지게 되었는가? 또 왜 인간은 한계 상황을 통과할 때 초월자를 만나게 되는가? 야스퍼스는 이에 대해서 밝히지 않고 있다. 그러나 그것이 명백히 밝혀지지 않는 한 본래의 자기는 무엇인가, 또 어떻게 해야 본래의 자기를 회복하는가 하는 것 등을 구체적으로 알 수 없는 것이다. 통일 원리에 의하면 인간은 창조 목적을 완성하도록 지음받았다. 창조 목적의 완성이란 3대 축복의 완성, 즉 인격의 완성, 가정의 완성, 주관성의 완성을 뜻한다. 그런데 인간 시조인 아담과 해와는 성장 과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인격을 미완성한 채 타락했으며 비원리적인 사랑을 중심으로 부부가 되어 가지고 죄의 자녀를 번식하게 되었다. 그 결과 전 인류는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고 말았던 것이다. 따라서 인간이 비원리적인 사랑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사랑을 중심하고 창조 목적을 완성하는 것이 본래적인 자기를 회복하는 길이다. 인간의 본성은 인간이 창조 목적을 실현할 때 나타나게 되어 있다. 야스퍼스는 키에르케고르와 마찬가지로 자기 자신에 관계하면서 초월자에 관계하는 존재가 되는 것이 실존이라고 했으나 이것은 통일사상으로 볼 때 3대 축복 중의 제1축복인 인격 완성만을 다룬 입장이다. 다시 말하면 그것은 통일사상이 말하는 인간 본성의 성상과 형상의 통일체에 해당한다. 야스퍼스는 타인과의 사귐을 통하여 사랑을 실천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였으나 이 사랑 역시 키에르케고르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막연하다. 참된 사랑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온정을 가지고 대상을 한없이 위에 두고자 하는 정적인 충동으로서 이 사랑이 가정을 통하여 사대상을 향하는 사랑, 부모에 대한 자녀의 사랑, 부부의 사랑, 자녀에 대한 부모의 사랑, 자녀 상호간의 사랑으로서 분성적으로 나타난다. 이 사대상에의 사랑을 기본으로 할 때 타인과의 교제에 있어서의 사랑이 원만해지게 된다. 야스퍼스는 실존의 사귐은 긴장의 관계이고 사랑의 싸움이라고 하였다.
그러나 통일사상에서 볼 때 사랑의 본질은 기쁨이다. 따라서 본래의 사랑은 긴장이나 싸움으로 표현될 성질의 것이 결코 아니다. 다음의 문제는 왜 한계 상황을 통과함으로써 인간이 초월자를 만날 수 있게 되는가라는 것이다. 야스퍼스는 인간이 한계 상황에 직면하여 좌절을 직시하고 성실히 그것을 받아들임으로써 하나님을 만난다고 했다. 그러나 한계 상황에 직면하여 좌절을 성실하게 받아들인 사람 중에는 니체와 같이 신으로부터 더욱 멀어진 사람도 있고 키에르케고르처럼 신에게 더욱 가까워진 사람도 있다. 왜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 그 이유가 야스퍼스의 철학에서는 명백하지 않다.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버렸으며 악의 주체인 사탄의 주관 하에 놓이게 되었다. 따라서 무조건 하나님에게로 돌아갈 수는 없는 것이다. 어떠한 속죄의 조건, 탕감 조건을 세우고서만 하나님 앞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이다. 따라서 야스퍼스의 한계 상황에서의 절망과 좌절은 탕감 조건에 해당하는 것이며 그 조건을 뜻맞게 세움으로써 인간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된다. 그러나 그와 같은 한계 상황에 있어서 고통을 견디어 내면서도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마태복음 7장 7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 같이 자기중심을 버리고 절대적인 주체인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는 대상의식을 갖지 않으면 안 된다. 자기중심적인 주체의식만을 가지고 있거나 원념이나 복수심을 품고 있는 한 아무리 한계 상황을 통과해도 신을 만날 수는 없는 것이다. 야스퍼스는 좌절의 암호를 해독함으로써 인간은 초월자를 만난다고 하였으나 암호 해독으로 알려진 신은 상징적인 신에 불과하며 따라서 그것만으로는 신의 참모습을 이해할 수 없다. 신의 창조 목적과 인간 타락의 사실을 알고 신앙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의 3대 축복의 실현을 위해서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렇게 함으로써 인간은 하나님의 심정을 체휼할 수가 있고 참다운 실존, 본연의 자아가 될 수 있는 것이다. 4. 하이데거. 1. 하이데거의 인간관. 하이데거 1899년부터 1976년. 하이데거는 인간을 현존재라고 규정했으나 근대 철학이 말한 인간처럼 세계를 향해 서 있는 자아로 보지는 않았다. 그것 현존재는 현재 거기에 있는 개개의 인간의 존재를 의미한다. 현존재는 세계 속에 있으면서 다른 존재자와 관계를 맺고 있으며 관심을 가지고 자기의 주변을 살피고 타인에게 마음을 쓰면서 생활하고 있는 것이다. 하이데거는 현존재의 이와 같은 근본적인 존재 방식을 세계 내존재라고 하였다. 세계 속에 있다고 하는 것은 인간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주사위처럼 세상 속에 던져져 있는 것을 뜻한다.
인간은 이 지상에 태어나려고 해서 태어난 것이 아니고 나중에 정신을 차려보니 주사위처럼 이 세상에 던져져 있음을 깨닫게 됨을 뜻한다. 이러한 상태를 피투성 또는 사실성이라고 하였다. 인간은 보통 일상생활에 있어서 주위의 의견이나 사정에 자신을 맞추어 가는 동안에 자기의 주체성을 상실하게 된다. 이것이 본래의 자기를 상실한 이른바 속인의 입장이다. 속인은 일상생활에서 잡담으로 소일하거나 호기심에 사로잡혀서 애매함 속에 안주하고 있다. 이것을 현존재의 퇴락이라고 한다. 이유도 없이 세계 속에 던져져 있는 현 존재는 불안 속에 있으나 그 불안의 유래를 더듬어 보면 결국 죽음의 불안에 이르게 된다. 그러나 인간은 불안 속에서 막연히 미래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인간은 어차피 죽음의 존재임을 적극적으로 인정하고 진지하게 미래를 향하여 결의하고 살아갈 때 본래의 자기를 지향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렇게 해서 인간은 미래를 향하여 자기 자신을 던지게 된다. 즉, 자신의 미래를 기획할 수 있는 것이다. 이것을 투기라고 한다. 그리고 이와 같은 현존재의 성질을 실존성이라고 한다. 이때 무엇을 기준으로 하여 자기를 던지는 것일까? 그것이 양심의 소리이다. 양심의 소리란 퇴락한 자기에서 본래의 자기로 돌아갈 것을 바라는 내적인 호소이다. 하이데거는 양심의 소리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이 소리는 틀림없이 세계 속에서 나와 함께 있는 타인으로부터 오는 것은 아니다. 양심의 소리는 나의 속에서 그러면서도 나를 넘은 곳으로부터 나타나는 것이다. 하이데거는 또 인간의 현 존재의 존재의 의미를 시간성에서 파악하기도 한다. 현 존재의 존재 방식은 던진다는 면에서 보면 자기에 앞서 있음이며 던져져 있다는 면에서 보면 이미 속에 있음, 세계 속에 던져져 있음이며 관심을 가지고 환경을 살피며 타인에게 마음을 쓰고 있다는 면에서 보면 존재자의 옆에 있음이다. 이들 세 가지 계기를 시간성에 비추어 보면 각각 미래, 기존, 현재에 해당한다. 인간은 세계에서 떠난 고립된 자기를 지향하는 것이 아니다. 과거를 인수하면서 현재의 퇴락에서 자기를 구제하기 위하여 미래의 가능성을 향하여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나아가고 있는 것이다. 이것이 하이데거의 시간성에서 본 인간관이다. 2. 통일사상에서 본 하이데거의 인간관. 하이데거는 인간은 세계 내존재이며 본래의 자기를 상실한 속인이며 그 특성은 불안이라 하였다. 그러나 왜 인간은 본래의 자기를 상실하였는가, 또 본래의 자기는 어떤 것인가를 그는 명백히 밝히지 않고 있다. 본래의 자기를 향하여 자신을 던진다고 하나 그 목표로 삼아야 할 인간상이 불분명하면 똑바로 본래의 자기로 향하고 있는가를 확인할 수가 없다.
그는 양심의 소리가 인간에게 본래의 자기로 돌아오도록 인도하고 있다고 한다. 그러나 이것은 문제의 해결이라고는 말할 수 없다. 인간이 양심에 따라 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은 상식에 속하는 것이며 이 상식적인 것을 철학적으로 표현한 데 불과하기 때문이다. 신을 인정하지 않는 세계에서는 결국 니체와 같이 본능적인 생명에 따라 사느냐, 하이데거와 같이 양심에 따라 사느냐의 어느 한쪽을 택할 수밖에 없다. 통일사상에서 볼 때 양심에 따라 사는 것만으로는 불충분하다. 인간은 본심에 따라 살지 않으면 안 된다. 양심은 각자가 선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 양심의 기준이 다르다. 따라서 양심에 따라 살 때 그것이 본래의 자기를 지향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아무도 확언할 수가 없다. 하나님을 기준으로 하는 본심에 따라 살 때 인간은 비로소 본래의 자기를 향하여 가게 되는 것이다. 하이데거는 인간이 막연히 미래를 기다릴 것이 아니라 진지하게 미래를 향하여 결의할 때 불안에서부터 구제된다고 하였다. 그러나 본래의 자기 모습이 명백하지 않은데 어떻게 불안에서 구제될 수가 있을 것인가? 통일사상에서 보면 불안의 원인은 신의 사랑에서 떠난 데에 있다. 따라서 인간은 신께로 되돌아가서 신의 심정을 체휼하여 심정적 존재가 될 때 비로소 불안에서 해방되고 평안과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이다. 그는 죽음도 결의된 죽음으로서 받아들일 때 죽음에의 불안을 초월한다고 하였다. 그러나 이것으로 죽음에 대한 불안을 해결했다고는 할 수 없다. 통일사상에서 보면 인간은 영인체와 육신의 통일체, 즉 성상과 형상의 통일체이며 육신을 토대로 하여 영인체가 성숙하게 되어 있다. 그리고 인간이 지상의 육신생활을 통하여 창조 목적을 완성하면 성숙된 영인체는 육신의 사후, 영계에서 영원히 산다. 그리고 인간이 지상의 육신생활을 통하여 창조 목적을 완성하면 성숙된 영인체는 육신의 사후, 영계에서 영원히 산다. 인간은 죽음의 존재가 아니고 영생의 존재이다. 따라서 육신의 죽음은 곤충의 탈피에 해당하는 현상에 불과하다. 죽음의 불안은 죽음의 의의에 대한 무지에서 오는 것이며 또 자기의 미완성을 의식적으로나 무의식적으로 느끼는 데서 오는 것이다. 하이데거는 또 인간 현 존재가 시간성을 가진다고 하였다. 즉 인간은 과거를 인수받고 현재의 퇴락에서 떠나 미래를 향하여 투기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명백하지 않다. 통일 원리에 의하면 인간은 아담 해와의 타락 이래 혈통적으로 원죄를 계승하였을 뿐만 아니라 조상이 범한 유전죄나 인류나 민족이 공통적으로 책임을 지지 않으면 안 되는 연대죄를 짊어지고 있다. 따라서 인간은 이러한 죄를 청산하기 위한 조건을 세우면서 본래의 자기와 본래의 세계를 복귀하는 과업을 사명으로서 부여받고 있는 것이다.
이 과업은 인간 일대에서 성취되는 것이 아니다. 자자손손 바톤을 계승하면서 이루어야 하는 것이다. 즉 인간은 과거의 조상들이 다하지 못하고 남겨 놓은 탕감조건을 인수해서 현재의 내가 그것을 청산하고 또 미래의 자손에게 복귀의 터전을 물려주는 것이다. 이것이 통일사상에서 바라본 인간이 시간성을 가진다는 것에 대한 참된 의미이다. 5. 사르트르. 1. 사르트르의 인간관. 일찍이 도스토예프스키는 만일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어떠한 일이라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 말하였는데 사르트르는 1905년부터 1980년 사르트르의 철학은 바로 이러한 신의 실존에 대한 부정에서부터 출발했다. 하이데거는 신이 없는 실존을 주장했지만 사르트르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신을 부정하는 실존을 말하였다. 그는 이 사실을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는 말로 표현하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다. 실존이 본질에 앞선다는 것은 인간은 우선 존재하고 세계 속에서 만나고 세계 내에 별안간 모습을 나타내고 그 후에 정의되는 것을 뜻하는 것이다. 실존주의자가 생각하는 인간이 정의 불가능한 것은 인간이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인간은 후에 이르러 비로소 인간이 되는 것이며 인간은 자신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된다. 이와 같이 인간의 본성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의 본성을 생각하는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도구는 만들어지기 전에 이미 그 제작자에 의해서 그 용도나 목적, 즉 본질이 결정된다. 따라서 본질이 존재에 선행한다. 마찬가지로 만일 하나님이 존재하고 하나님의 관념에 따라 인간이 만들어졌다고 한다면 인간에 있어서도 본질이 존재에 선행한다고 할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르트르에 있어서 인간의 본질은 처음부터 결정되어 있지 않다. 인간은 본질에서가 아니라 무에서 출현한 것이다. 다음에 그는 실존은 주체성이다 라고 하였다. 인간은 무에서 출현한 우연적 존재이며 누구에 의해서도 규정되지 않는다. 따라서 인간은 스스로 자신의 존재 방식을 계획하고 자신을 선택한다. 이것이 그가 말하는 주체성의 의미이다. 즉 공산당원이 되거나 기독교도가 되거나 결혼을 하거나 자기 스스로 자신의 모습을 선택하는 것이다. 사르트르에 의하면 이와 같은 실존의 근본적 성격을 불안이라고 말한다. 인간은 자신을 선택하나 그것은 동시에 각 개인은 자신을 선택함으로써 전 인류를 선택한다는 것을 뜻한다. 따라서 자기를 선택한다는 것은 전 인류에 대하여 책임을 진다는 것을 뜻하며 여기에 우리들의 불안이 있다고 한다. 그러나 불안은 행동을 방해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행동의 조건 그 자체이며 행동 그 자체의 일부라고 한다. 인간은 또 자유로운 존재이며 실존이 본질에 앞서는 인간은 무엇에 의해서도 결정되지 않으며 어떠한 일도 허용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자유롭다는 것은 자기의 행위에 대하여 일체의 책임이 자기에게 있음을 뜻하며 그러한 의미에서 자유롭다는 것은 인간에 있어서 무거운 짐이며 인간은 자유로워지도록 저주받고 있는 것이다. 즉 인간은 자유롭기 때문에 불안한 것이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즉 인간은 자유롭기 때문에 불안한 것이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인간은 자유이다. 인간은 자유 그 자체이다. 만일 한편에 있어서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들은 자기의 행위를 정당화하는 가치나 명령을 눈앞에서 발견할 수가 없다. 이리하여 우리들은 우리들의 배후에도 또 전방에도 명백한 가치의 영역의 정당화를 위한 이유도 핑계도 가지고 있지 않다. 우리들은 핑계도 없어 고독하다. 그것을 나는 인간이 자유의 형에 처해져 있다고 표현하고 싶다. 인간이 주체성이라고 하면 인간은 그 주체성을 발휘하지 않을 수 없으며 그러기 위해서는 주관받아야 할 대상이 없어서는 안 된다. 그런데 존재에는 즉자 존재와 대자 존재가 있다. 즉자 존재는 그 자체로서 있는 만물이며 대자 존재는 자기 의식을 가지고 있는 인간이다. 그런데 인간이 주체성을 발휘함에 있어서 즉자 존재 만물을 대상으로 할 때에는 문제가 없지만 대자 존재 인간을 대상으로 할 때에는 문제가 발생한다. 내가 주체성을 주장할 뿐만 아니라 타인도 또한 주체성을 주장하기 때문이다. 인간이 다른 인간을 대하고 있을 때 그 인간 존재를 대타 존재, 즉 타자를 대하고 있는 존재라고 한다. 대타 존재의 근본적 구조 상호관계는 시선을 보내는 자가 되거나 시선을 받는 자가 되거나 혹은 타자가 나의 대상이거나 내가 타자의 대상이거나 하는 관계이다. 즉 인간관계는 끊임없는 상극관계가 되는 것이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그러므로 인간 존재는 타인을 초월하거나 혹은 타인에 의해 초월되거나 하는 이 딜레마에서 탈출하려고 시도하려 해도 소용이 없다. 의식 개체의 상호간의 관계의 본질은 공동존재가 아니고 상극이다. 2. 통일사상에서 본 사르트르의 인간관. 사르트르는 인간에 있어서 실존이 본질에 앞선다고 말하고 인간은 자신을 만든다고 하였다. 하이데거도 마찬가지로 인간은 미래를 향하여 투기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였으나 그의 경우에 있어서의 양심의 소리는 막연하지만 인간을 본래의 자기에게로 인도하였다. 그러나 사르트르의 경우에 있어서 본래의 자기라는 것은 완전히 부정되어 버린다. 이것은 신으로부터 완전히 떠나버린 데서 오는 당연한 결과이다. 만일 사르트르의 주장을 받아들인다면 인간에 있어서 선악의 기준은 완전히 없어질 것이다. 어떠한 행위를 하더라도 자기의 책임으로 결단했다면 그것만으로 합리화되어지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면 인간 사회는 윤리 부재의 사회가 되지 않을 수 없게 된다.
사르트르는 또 인간은 주체성이다라고 말했다. 이에 대하여 통일사상은 인간은 주체성인 동시에 대상성이다라는 것, 즉 인간의 본성은 주체격위인 동시에 대상격위라는 것을 주장한다. 사르트르가 말하는 주체성이란 자유로이 자기를 선택한다는 것을 말하며 또 타자를 대상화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나 통일사상이 말하는 주체성은 사랑으로서 대상을 주관하는 능력을 말한다. 참다운 주체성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인간은 먼저 대상성을 확립하지 않으면 안 된다. 즉 먼저 대상격위에 서 있으면서 대상의식을 지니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러한 대상격위의 단계를 거쳐서 성장 또는 승진하여 드디어 주체격위에 서서 주체성을 발휘하게 된다. 또한 사르트르에 의하면 인간 상호간의 관계는 주체성과 주체성의 상극의 관계 혹은 자유와 자유의 상극의 관계이다. 이것은 홉스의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에 통하는 사상으로서 분명히 잘못된 주체관이며 잘못된 자유관이다. 이러한 주체관이나 자유관을 가지고서는 도저히 민주주의 사회의 혼란을 해결할 수 없다. 인간은 주체성과 대상성의 양면을 갖추어야 하며 동시에 그 양면의 기능이 원만한 수수관계를 맺어야 한다. 이때에 비로소 평화의 세계가 실현되는 것이다. 또한 사르트르는 인간이 자유롭도록 저주받았다고 한다. 그러나 통일사상에서 보면 자유란 저주받은 것이 아니다. 자유는 원리를 떠나서는 있을 수 없으며 원리는 사랑을 실현하기 위한 규범인 것이다. 따라서 참된 자유는 사랑을 실현하기 위한 자유인 동시에 규범 안에서의 자유다. 규범을 떠난 자유는 실은 자유가 아니라 방종이다. 여기까지 낭독을 제3장 본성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제뿐만이 아니라 3장 본성론에서 읽었던 것 중 나누고 싶은 거나 질문이 있거나 그런 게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